어, 두 번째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책은 우리는 언젠가 만난다. 최 사장님의 저서고요. 지금 영어를 많이 사용해서 말이 지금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도 계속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음, 책을 읽어보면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문제일수록 사회는 그것을 중요하게 다루지 않습니다. 당신의 자유, 당신의 내적 성장, 당신의 영혼, 당신의 깨우침, 당신의 깊은 이해, 그 어떤 것도 사회는 이야기해주지 않습니다. 그런가요? 그러면 나는요? 나는요? 어, 나에게 진정한 중요한 문제, 예, 저자님께서 말하는 나의 자유, 나의 내적 성장, 나의 영혼, 나의 깨우침, 나에 대한 깊은 이해, 사회가 해주지 않는데 그럼 나는요? 나는 이해해주나요? 왜 자꾸 사회와 타인에게서 받으려고 하죠? 칭찬을 받고 싶어요. 어, 부모님에게 칭찬을 받고 싶고, 아니면 사랑하는 사람에게 뭘 해, 배려를 해주거나 사랑을 표현했을 때, 어, 혹은 어떤 성취를 했을 때 타인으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어요. 근데 아무도 해주지 않는다 라고 하면 그럼 나는요? 나는 충분히 내 자신에게 칭찬을 해줬나요? 음. 나에게 정말 진정으로 중요한 문제인데 사회는 그것을 중요하게 다루지 않는다. 그러면 나는요? 나는 그 문제를 중요하게 다뤘나요? 내 인생에서? 그 사회는 왜 중요하게 다루지 않는가? 어, 나의 자유. 나의 자유를 왜 중요하게 사회는 다루지 않는가? 나의 자유는, 그러면 나는요? 나의 자유를 위해서 내가 나의 자유를 위한 선택을 했나요? 자유라는 게 결국은 내 시간과 어, 내 에너지를 내가 원하는 곳에 쓰고 싶은데 직장 생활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어, 정말 뭐 고통스러울 정도로 만약에 힘들다고 생각을 해보면 직장을 계속해서 다니는 것도 나의 자유이고 직장을 그만두는 것도 나의 자유잖아요. 근데 그걸 직장을 계속 다닙니다. 그 자유를 어, 선택을 했어요. 자유롭게 내가 선택한 거잖아요. 근데 사회는 이렇게 얘기한다. 인생은 원래 그런 거다. 힘든 거다. 참고 견뎌야 된다. 라고 사회에 왜 그 책임을 돌릴까요? 그 선택은 내가 한 거잖아요. 직장을 계속 다니는 그 선택. 그것도 자유잖아요. 근데 사회에 계속 어, 그 책임감을 돌린다는 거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라는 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의 자유, 어, 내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내 시간을 어떻게 쓰고 싶고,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이라면 직장 그 시간이 끝난 후에 퇴근을 한 후에 어떻게 시간을 보낼 수 있을지, 어, 그건 내 자유잖아요. 운동을 할 수도 있고, 운동을 하고 뭐 책을 읽거나 자기 개발을 하면 분명히 누군가는, 보통 사람들은 기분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만약에 어떤 분들은 게임을 계속해요. 근데 게임을 계속함으로써 또 직장 생활에 대한 스트레스를 풀고 내가 잠을 잘 때 좀 그날 편안하게 잘 잘 수 있다면 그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건 그 사람의 자유잖아요. 내가 감히 아 그래도 시간을 잘 보내기 위해서 자기 성장을 위해서 어, 책을 읽거나 운동을 해야지라고 하는 것도 저는 정말 어, 폭력이고 매너가 없고 배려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며 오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감히 남의 인생을 함부로 판단을 한다? 좌지우지하려고 한다? 저는 좀 그런 마음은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미래에 살아가는 사람을 만나도 저는 그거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잘은 모르지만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이유만으로 어, 그 사람의 인생을 좌지우지하려고 이게 더 좋다, 넌 이걸 해야 된다라는 거는 엄청난 오만이고 폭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 사회가 해주지 않고 내 가족이 해주지 않고 사랑하는 사람이 해주지 않는다라고 계속 어, 불평불만, 그 책임감을 좀 사회로 돌리면 기분이 좋아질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 저도 왜냐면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저는 어릴 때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 그게 참 무의미하구나 라는 좀 생각을 해봤기 때문에요. 그래서 꼭 한번 생각을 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가 나의 자유, 나의 내적 성장, 어, 나의 영혼, 내 마음속에 있는 영혼, 어, 이 아이가 과연 지금 행복한지 슬픈지, 어, 그리고 나의 깨우침, 나에 대한 그 깊은 이해, 그 어떤 것도 사회는 해주지 않는데 그럼 나는요? 그럼 나는 해주고 있는지, 어, 이해를 해주려고 하는지, 공부하려고 하는지 한번 꼭 생각해 봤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저는 또 저에 대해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 오늘 같은 날 사실은 어, 좀 개인적인 이야기는 하지만 마법이 다가오기 때문에 이 몸 전체가 평소에 제가 아니에요. 마음도 말도 차분하게 할 수 없고 말도 되게 버벅대면서 호르몬 자체가 바뀌면서 좀 다른 자아가 나와요. 음, 그래서 지금 얘기를 하는 것도 또 책을 읽을 때도 보면은 좀 약간 공격적? 그런 부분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도 사실은 아 이건 내가 아니야. 어, 이거는 호르몬 변화 때문이야. 그래서 다, 모든 사람들은 이 시간을 다 이해를 해줘야 되고 이건 아니고 이것도 나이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제 자신을 좀 다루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과연 이럴 때는 나의 어떤 모습이 있고 저럴 때는 나의 뭐 어떤 모습이 있는지 이런 걸 다 알아가는 거. 음, 나에 대한 깊은 이해. 이걸 내가 해줘야 된다고 사실 생각해요. 음, 꼭 한번 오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나의 자유, 나의 내적 성장, 나의 영혼, 나의 깨우침, 나에 대한 깊은 이해를 하고 있는가? 어. 왜 자꾸 사회에 그걸 바랄까요? 이게 내 인생인데. 네. 이렇게 어, 저도 예전에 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생각에서 좀 벗어나서 지금 음, 모든 것을 그 문제의 본질을 나 쪽으로, 나, 나의 내면 쪽으로 돌리면 마음이 많이 평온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또 <laughs> 영상을 만들어 봤고 여러분들도 꼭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